조남권의 누가 그래 화두선언에서 동의 공감이란 제목으로 마음 공부에 대한 이야기를 전합니다. 오늘은 시골 촌장님 버전입니다. 세 번째 이야기, 두리뭉실이란 모가나지 않은 모양새로 대충 이렇게 저렇게 얽히고 설켜있는 그냥 그런대로 저런대로 토를 달거나 비판 없이 불평 불만도 없이 너그럽게 살아가는 의태어인 것이지요. 마치 뭉게구름처럼 몽글몽글 두리뭉실하게 이 세상 한평생 모가남이 없이 수용하고 포용하면서 이것저것 따지다 보면 매사 시비를 하게 되고 불편해지기 때문이지요. 차라리 어차피 되돌릴 수 없는 상황이라면 이렇게 두리뭉실 사는 사람이 더 좋을 수 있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. 생각의 스위치를 끄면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 버리는 것이니까요. 모른다 몰라 그리고 괜찮다라고 마음의 위로 버전으로 조커로 사용하는 것입니다. 다 내 마음 편하게 하자는 방편이니 말입니다. 그러나 삶이 복잡한 것이라고 두리뭉실하게 사는 게 과연 옳은 일인가요? 어떤 것은 오히려 분명하고 자명하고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것이 다 마음 찜찜하지 않고 더 편할 때가 있습니다. 양심이냐 욕심이냐, 모든 것은 내가 선택하는 것입니다. 선택의 자유는 누가 하나요? 취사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가져야 진정한 자유인입니다. 이거 누가 그래요? 내가, 그래 내가, 오롯이 나입니다.